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모의고사 해설 강의, 이번 시간은 메가랜드 제오 회 모의고사 삼십일 번부터 마지막 사십 번까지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지거래 허가제도와 관련해서 틀린 것입니다. 지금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이 여덟 문제 정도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 부분이 힘들죠? 그래도 꼭 정리하셔야 됩니다. 고득점 하려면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이 여덟 문제, 여섯 문제 이상은 최소한 출제됩니다. 작년에 여덟 문제 출제됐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하지 아니하고 방치하면 십 퍼센트입니다. 네, 방치하면 십 퍼센트죠. 방치하면 십 퍼센트입니다. 임대하면 칠 퍼센트고 이용 목적을 변경하면 오 퍼센트, 기타 칠 퍼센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허가구역을 포함한 지역의 주민들을 위한 편의시설 설치에 이용하려는 목적으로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이용 의무 이용기간은 이 년이다. 예, 그렇죠. 우리 그 암기 프린트 삼십이 번 동그라미 육 번에 보면 농업, 축산업, 임업, 어업, 대토, 주거, 복지는 이 년이고 사업용, 사자 들어가니까 사업용은 사 년이고요. 현상보존은 오 년 동안 허가받은 목적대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어, 허가받은 목적대로 사용 안 하고 임대하면 칠 퍼센트라고 했죠. 그 다음에 사 번 주택용지 이 년이라고 했고요. 허가받은 목적대로 사용할 의무기간. 자, 그 다음에 오 번 이용 목적을 변경하면 칠 퍼센트가 아니라 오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오 퍼센트, 방치하면 십 퍼센트, 임대하면 칠 퍼센트, 이용 목적을 변경하면 오 퍼센트, 기타 칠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 외국인 특례입니다. 일 번 외국 정부나 국제기구가 대한민국 내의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에도 이 특례가 적용되고요. 특, 특례라는 것은 특별한 예외죠. 외국인에게만 더 효, 혜택을 주려는 게 아니라 외국인 더 규제하려고 특별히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이 번 경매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매각일로부터가 아니라 취득한 날로부터입니다. 경매에서 취득한 날이란 매각대금을 완납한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고해야 되고 육 개월 이내에 안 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외국인이 매매계약을, 매매계약에 대해서 부동산 거래 신고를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했으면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육십 일 이내에 또 신고할 필요 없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외국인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토지거래 허가받은 경우 별도로 이 특례에 의한 허가를 받을 필요 없습니다. 허가든 신고든 외국인이라 하더라도 한 번만 하면 됩니다. 두 번씩이나 똑같은 물건 가지고 신고 허가를 두 번씩 받을 필요 없죠. 그 다음에 군문자야에서 허가 안 받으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이십칠 번에 보면 군문자야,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문화재 보호구역, 자연환경보전법에 의한 생태경관보전지역, 야생생물특별보호구역에서는 미리 허가받아야 되는데 허가 안 받으면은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삼 번 분묘가 있는 토지에 관하여 의뢰인에게 설명한 내용으로 틀린 것입니다. 삼십이 번에는 답 이 번이고요. 삼십삼 번. 자, 삼십삼 번 틀린 것인데 일 번 분묘기지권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시신이 안장되어 있어야 되고 봉분이 있어야 됩니다. 평장, 암장, 가묘, 예장은 분묘기지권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개인 자연장지, 그 다음에 개인 묘지, 매장 신고는 사후 삼십 일 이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분묘 일기 또는 해당 분묘에 매장된, 어, 일개의 분묘 또는 해당 분묘에 매장된 자와 배우자 관계였던 자의 분묘를 같은 구역 안에 설치하는 묘지를 가족묘지라 안 하고 개인묘지라고 합니다. 개인묘지. 예, 부부 같이 매장하는 거는 이거 가족묘지 아니고 개인묘지입니다. 개인묘지. 그래서 삼 번에 가족묘지 X입니다. 가족묘지는 친족관계에 있던 자 매장하는 게 가족묘지입니다. 배우자 같은 구역에 매장하는 것은 개인묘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분묘기지권의 범위는 분묘기지에 한하는 게 아니라 그 주위 공지를 포함하는 지역에까지 미치며 그 구체적 범위는 개별적인 분묘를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따라서 사성이 조성되어 있다 하여 사성까지 반드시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미칠 수도 있고 안 미칠 수도 있고 개별적인 분묘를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오 번 분묘기지권은 권리자가 의무자에 대하여 그 권리를 포기하는 의사표시를 하는 외에 점유까지도 포기하여야만 그 권리가 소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장한다고 말했으면 이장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다음은 삼십사 번입니다. 옳은 것인데 일 번 공유농지 분할 합병. 분할 합병은 자기 거 자기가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분할 합병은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받을 필요 없습니다. 분할 합병, 상속, 시효취득, 그 다음에 이 번에 전용 협의 이런 경우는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받을 필요 없습니다. 전용 신고, 전용 허가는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받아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매수 신청 시가 아니라 매각 허가 결정기일까지 농지 취득 자격증명 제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은 고정식 온실 비닐하우스 같은 경우 고소득 농작물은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상, 일반 농지는 천 제곱미터 이상, 그 다음에 곤충사육사는 백육십 제곱, 백육십오 제곱미터 이상, 오십 평 이상 되어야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받을 수 있습니다. 오 번이 정답입니다. 공법에 판례가 시험 나온다면 오직 오 번밖에 없죠. 농지 취득 자격증명은 법률행위 효력 요건은 아니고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 첨부해야 될 서류입니다. 자, 다음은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 주택임대차 보호법입니다. 틀린 것이네요. 일 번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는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서 확정일자 부여기간에 해당 주택의 확정일자 부여일 정보 제공을 요청할 수 있다. 임대인 동의 받아야 됩니다. 시험에 임차인 동의 받아야 된다. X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임대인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임대, 임차권 등기명령 집행에 따른 임차권 등기가 끝난 주택을 그 이후에 임차한 임차인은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없습니다. 방 한 칸에 두 명 최우선 면제해 줄 수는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임차인은 일 회에 한하여 임대차 계약 갱신을 요구할 수 있으며 임대인은 본인이 실제 거주할 목적이라도 이를 거절할 수 없다. 틀렸네요. 직계존비속이나 임차인이 직접 거주하려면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상가는 주인이 직접 장사한다고 세입자 내보낼 수 없지만 주택은 주인 직접 살아야 된다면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그래서 삼 번이 틀렸습니다. 사 번은 임차인이 상속인 없이 사망한 경우 그 주택에서 가정공동생활을 하던 사실상 혼인관계에 있는 자가 사망일로부터 상속 개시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 반대 의사 표시 없는 한 임차인의 권리 의무를 승계한다. 네, 주택만 사실혼이 보호됩니다.
어, 상가도 사실혼 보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민법에서도 사실혼 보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에서도 배우자 특례에 사실혼은 보호받지 못합니다. 오 번 등기하지 아니한 미등기 전세계약에 관해서 주택임대차보호법을 준용한다. 그렇습니다. 우리 흔히 동네말로 임, 어, 전세 전세하는 거는 물권적 등기된 전세가 아니라 채권적 전세, 말로만 전세죠. 이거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됩니다. 자, 다음은 삼십육 번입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보호법 권리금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일 번 권리금 회수기회는 임대차 기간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현 세입자가 새로운 세입자 데려와서 이 새로운 세입자에게 권리금 받을 테니 건물주께서는 임대차 계약 해주십시오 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삼 개월 틀렸습니다. 옛날에 삼 개월인데 육 개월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일 년이 아니라 일 년 육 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 권리금 회수기에 보장해 줄 필요 없고요. 삼 번 전통시장은 권리금 회수기에 보장됩니다. 유통산업발전법에 의한 대규모 점포, 준대규모 점포는 보호받지 못하지만 단 전통시장은 권리금 회수기에 보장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법무부 장관이 아니고 국토교통부 장관입니다. 주어가 국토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과 협의를 하여 정한 표준계약서 사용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 표준계약서는 법무부 장관이 국토부 장관하고 협의를 하죠. 상가 건물 임대차 표준계약서는 법무부 장관이 국토부 장관과 협의하고, 그 다음에 표준 권리금 계약서는 국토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과 협의한다는 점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권리금 회수기회를 보장받지 못해서 손해배상할 때 손해배상액은 현 임차인 권리금 평가액하고 새로운 임차인이 지급하려는 권리금 중에서 낮은 금액을 넘지 못합니다. 높은 금액이 아니라 낮은 금액을 넘지 못한다는 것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삼십칠 번입니다. 민세, 민사집행법상 법원 경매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입니다. 법원 경매에 대해서 틀린 것.
자, 틀린 것인데 서울특별시 강북구 소재 아파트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최저매각가격 십억이네요. 최저매각가격 십억. 매수보증금은 이 최저매각가격의 십분의 일이죠. 감정가도 십억이었고요. 그 다음에 매수 신청가격 써낸 금액은 이십억이다. 뭐 현실적으로 이렇게 두 배나 높게 써내는 경우는 잘 없기는 하죠. 자, 일 번 매수 신청 시 매수보증금은 일억 원, 최저매각가격의 십분의 일 맞고요. 그 다음에 항고보증금은 매각대금의 십 퍼센트니까 이억, 매각대금 이억, 이십억 써냈으니까 맞습니다. 차순위 매수신고는 최고가 매수신고인이 신고한 금액 이십억에서 그 보증금 일억을 뺀 금액을 넘는 때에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 맞고요. 사 번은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이후에 점유를 개시한 유치권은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유치권, 법정지상권, 분묘기지권은 인수되지만 다만 유치권은 경매 신청 기입 등기 전에 유치권을 취득해야 됩니다. 오 번 매수신청 대리인으로 등록을 한 개업공개사가 매수신청 대리를 하여 최고가 매수신고인으로 확정된 경우 보수는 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 했는데 감정가 일 퍼센트 또는 최저 매각가격의 일 점 오 퍼센트 범위 내에서 당사자 합의에 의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사자 합의에 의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천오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천오백만 원까지. 감정가 일 퍼센트 또는 최저 매각가격 일 점 오 퍼센트. 최저 매각가격이 십억이니까 일 점 오 퍼센트 하면 천오백이잖아요. 그래서 둘 중에 합의에 의해서 받을 수 있으니까 높은 걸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매수 신청 대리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개업공개사는 매수 신청 대리에 관한 보수표와 보수에 대하여 위임인에게 위임계약 체결 전에 설명해야 됩니다. 위임계약 체결 후가 아니라 위임계약 체결 전에 설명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 번 개업공개사는 위임계약을 체결한 경우 확인설명서를 작성하여 교부하고 그 사본을 사건카드에 철하여 오 년간 보존해야 됩니다. 매수신청대리 사건카드, 매수신청대리 대상물 확인설명서, 매수신청대리 행정처분대장 모두 오 년 동안 보존입니다. 매수신청대리 관련 서류 모두 오 년이고요. 거래계약서 오 년 보존이고 확인설명서 전속중개계약서는 삼 년 보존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은 삼십이 시간 이상 사십사 시간 이하입니다. 중개 실무교육이 이십팔 시간 이상 삼십이 시간 이상 이하죠. 그래서 삼 번이 틀렸습니다. 교육제도 우리 암기 프린트 오십삼 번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사 번 개업공개사는 매수 신청 대리를 함에 있어서 매각장소 집행법원에 직접 출석해야 됩니다. 따라서 소공이나 임원이나 분사무소 책임자 출석 못하니까 교육은 오직 법인인 경우 대표자만 받습니다. 오 번 개업공개사가 매수 신청 대리 업무정지를 받은, 업무정지 처분을 받은 때에는 그 사실을 출입문에 표시해야 됩니다. 매수 신청 대리 업무정지는 출입문에 표시해야 되고 중개사무소 업무정지는 출입문에 표시할 의무가 없습니다. 이 암기 프린트 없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구 번입니다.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틀린 것입니다. 갑 명신탁자는 자신 명의의 부동산을 친구 을 수탁자 명의로 명의를 빌려서 을 수탁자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였다. 수탁자 받을 숫자 등기 명의를 받는 사람이죠. 일 번 갑과 을, 이거 지금 이자간 명신탁이네요. 갑과 을간의 명신탁 약정 무효이고요. 그로 인한 물권 변동 효력도 무효입니다. 이건 법조문에 무효라고 되어 있으니까 무효입니다. 왜 무효냐 하면 예, 무효입니다. 삼, 이 번 을이 만약 제삼자에게 병부동산을 매도하였다면 병은 선악을 불문하고 어, 병에게 매도하였다면 제삼자는 선악을 불문하고 유효하게 소유권을 취득하죠. 다만 제삼자가 수탁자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면 무효입니다. 삼 번 갑이 과징금을 부과받는 경우, 과징금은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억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되는 자만 과징금 부과 대상이고요. 자신 명의로 등기하지 않으면 매년 이십 퍼센트 이행강제금 부과한다 했는데 이게 틀렸네요. 일 차 이행강제금 십 퍼센트, 이 차 이행강제금 이십 퍼센트 딱 두 번만 부과합니다. 과징금 부과받고도 일 년 안에 실명등기 안 하면 일 차 이행강제금 십 퍼센트, 또 일 년 지나면 이 차 이행강제금 이십 퍼센트입니다. 과징금 부과받은 날로부터 이 년 지나도록 실명등기 안 하면 이 차 이행강제금 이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명신탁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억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오 번 수탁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자, 다음은 사십 번 문제입니다.
틀린 것입니다. 일 번 토지의 저당권 설정된 후, 예, 이게 민법시험에 잘 나오죠. 저당권 설정 후가 포인트네요. 나대지의 저당권 설정 후 건물을 신축해도 민법 삼백육십육 조에 의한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관습법상 법정지상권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나대지의 저당권 설정 후 건물을 신축하였다면 일 번이 틀렸고요. 이 번 건물 소유자는 건물과 법정지상권 중 건물만 처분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어, 뭐 토지만 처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법정지상권만 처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 건물 소유자니까 뭐 토지는 토지 소유자가 지금 다르니까 말할 필요도 없네요. 이 번 지적공부와 등기부상 토지의 지목이 다른 경우 지적공부를 기준으로 확인 설명해야 된다. 예, 표시사항은 대장이 우선이고 권리관계는 등기부가 우선합니다. 사 번 대지와 건물이 동일 소유자에게 속한 경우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한 때에는 그 대지 소유권의 특별승계인은 전세권 설정자에 대하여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 민법 삼백오 조입니다. 오 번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 임차인이 그 지상 건물에 대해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면 제삼자에 대하여 임대차의 효력이 생깁니다. 민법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십 번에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메가랜드 제오 회 모의고사 해설 강의였는데요. 또 다음에 메, 메가랜드 제육 회, 해커스 제육 회 계속해서 어, 시험 보기 전까지 어, 모의고사 해설 강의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